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어, 자동차 엔지니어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현재 시각은 이제 아홉 시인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전라남도 순천에서 이곳 광주로 출근했습니다. 오면서 느낀 것이 어, 못생긴 제 김영수의 <laughs> 얼굴이 초점이 아닌데요. 어, 고객님께서 오시게 되면 사람 심리가 좀 더 나은 자동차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십오 분 전에 워밍업을 해놔요. 크랭킹하고 준비, 준비 운동을 해놓는데, 어, 제가 어느 날 고민된 것이, 아, 고객님의 입장에서 차량을 보자. 그리하여서 느낀 것이 제가 손도 안 댔습니다. 이제 지금 추운 겨울인데요. 크랭킹을, 어, 근 이십사 시간 동안 크랭킹이 안 돼 있죠. 제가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만약 제 입장은 고객님께서 이 차를 봤을 때 바로 시동 걸어봐야지 알 수가 있어요. 제가 미리 걸어놓으면 사전에 준비운동, 오일 펌프, 워터 펌프, 냉각수 다 회전이 돼 있기 때문에 엔진 소리가 스르르 조용하거든요. 근데 그걸, 음, 액션을 안 취하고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랜져HG LPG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너무 쌈박합니다. 어, 먼저 사고 부위는 앞에 범퍼하고 여기 휀다만 있습니다. 오일 누유는 전혀 없는 제품이고요. 어, 차량 판매 가격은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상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랜져HG, 어, 장애인용 이십이 도 오오팔, 주행거리 십만 육천, 십만 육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스마트키, 핸들 열선, 전동 사이드 미러 모든 게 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고요. 완벽하게 꿈, 음, 상품화 해놨거든요. 그랜저 천이백오십만 원짜리 완벽하게 상품화를 시켜놨습니다. 이런 외관적인 것은 순간적이라고 봅니다. 제가 아무리 삐까번쩍 뭐 후레쉬 들고 반짝반짝 이걸 보여드리는 것보다 엔진, 미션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적인 것은 언제든지 복원이 가능합니다. 근데 엔진 미션이 나가버리면 그야말로 타격이 커요.
차, 차돌이 김영수의 양심을 걸고 이십사 시간 동안 cranking 한 번도 안 된 제품입니다. 이제 제가 고객님하고 가정을 하고 시작합니다. 지금 제가 보내드린 영상은 고객님께서 이 차량 시동을 걸어 보셨을 때랑 똑같을 겁니다. 한치의 액션도 없습니다. 엔진 소리, 지금 빠른 공회전 장치가 겨울철에는 자동으로 돌고 있습니다. 엔진 연료 분사 시기랑 연료량을 보정하기 위해서 fast idle 기구가 돌고 있기 때문에 엔진 알피엠이 이렇게 천이백 정도 됩니다. 곧 있으면 자연스럽게 칠백오십 알피엠으로 내려올 것입니다. 영상 안 끄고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장치가 있고요. 정속 주행 장치입니다. 그리고 미션을 봤을 때, 미션에서는 제가 레인지를 바꿨을 때요, 영 점 이 초 안에 즉각적인 반응을 해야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바로 느-, 미션에서 느껴지거든요. 엔진 자체가 웅클 웅클 이라거든요. 봐가지고 D range 넣자마자 이렇게 응답성이 빠릅니다. 이건 미션이 아주 조, 좋다는 장치, 좋단, 좋다는 뜻입니다. 각 미션에 일, 이, 삼, 사, 오 단, 육 단의 synchronizer 키가 하나도 파손이 안 됐다는 소리예요. 즉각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스톨 테스트라고 엔진과 미션의 전달력, 곧 결합력을 보는 것입니다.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 봤을 때 엔진 알피엠은 이천 알피엠 넘지 않을, 이천 알피엠을 넘지 않을 것입니다. 이천 알피엠이 넘으면 엔진이, 에, 토크 컨버터가, 토크 컨버터에서 슬립이 일어난다는 뜻이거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천팔백에서 멈추죠. 천팔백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게 지극히 정상적입니다. 오, 차가 웅클거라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엔진 미션 아주 흡족합니다. 주행거리가 십만 육백 킬로미터밖에 안 됐어요. 지금 시동은 계속 걸려 있고요. 추운 이제 아까 천이백에서 이제 천 알피엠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냉각수온 있죠? 이 냉각수온이 삼분의 일 정도 올라가면 이게 칠백오십 알피엠 내려올 것입니다. 엔진 소리가 엘피지 엔진답게 스무스합니다. 겉 외벨트 잡음, 잡음 소리 전혀 나지 않고요. 엔진 오일 교환한 지 얼마 전에 교환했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거의 오일 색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휠 하우스라 그럽니다. 이걸 여기가 사고 나면은 유사고, 유사고라 하거든요. 이거는 전혀 사고 나지 않았어요. 옆에 여기 펜다만 교환했습니다. 본네트도 교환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도 휠 하우스 깔끔하죠? 이제 엔진 알피엠 한번 더 볼게요. 꾸밈과 편집 <laughs> 꾸밈과 편집이 없는 어, 차돌이 김영수의 영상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자동차에 있는 그대로를 보고 드리는 바입니다. 후측방 옵션으로는 후측방 경, 경보 시스템 있고요. 앞에, 앞에 뭐 장애물이 있으면 삐삐삐 그럽니다. 이건 티씨에스, 이거는 브이디씨라고도 하고 하죠. 엘피지 차량입니다. 그래서 연비가 상당히 좋을 것입니다. 하이패스도 있고요. 딱 엔진 알피엠이 지금 천 알피엠인데 지침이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있죠. 냉각수가, 냉각수 온도가 지금 대략적으로 한 삼, 사십, 삼, 사십 도 되는가 봅니다. 딱 팔십 도 이상이 되면 알피엠이 칠백오십 알피엠으로 내려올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스마트키, 하이패스도 있고요. 뒷좌석에서 한번 볼까요? 지금 엔진은 아까 한 대략 칠, 팔 분 전에 걸어놓은 상태 그대로 엔진이 회전, 공회전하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가죽 시트예요. 트렁크도 한번 봐볼까요? 트렁크 스위치를 열었고요. 보시면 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지만 제 후각상으로 엘피지 가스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엘피지에는, 엘피지 가스에서는 원래 무색, 무미, 무취이거든요. 근데 부취제라 해가지고 가스가 새면은 소비자들이, 고객님들이 알 수 있도록 그 냄새, 냄새 나는 성분을 섞어 놓았어요. 근데 지금 아무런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연료 배합으로 봤을 때 지금 추운 겨울철에는 이게 물이 있는 게 정상이에요. 에이치 투오가 있어야지 모든 연소가 될 때는 호-, 이론식을 보면 에이치 투오가 발생되거든요. 아주 깔끔한 수증기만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추운 겨울인데 엔진 다시 한번 실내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알피엠이 보십시오. <clears throat> 정확하게 칠백오십 알피엠으로 내려가 있죠. 그리고 지금 공회전 되고 있습니다. 알피엠 회전 지침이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제가 한 오천 알피엠까지 후까시, <laughs> 우리 저 전라도 말로 후까시라 그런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오천 알피엠에서 내려올 때 그 지침이 자연스럽게 쑥, 자연스럽게 두 내려와야 되거든요. 내려올 때 엔진 회전수에 변동이 있는지 없는지 봐볼게요. 보십시오. 내려올 때도 알피엠이 불안전하지 않고 그대로 스무스하게 내려오죠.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랜져HG 한번 보고 드렸습니다. 천이백오십만 원에 차돌이 김영수가 정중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날 건강하시고 가족끼리 화목하게 맛있는 <laughs> 식사하십시오. 고맙습니다.